휴가 전주 토요일, 지인들에게 선물하려고 주문한 도자기가 도착해서 찾으러 가고 있어요. 무인 택배함으로 배달시켰는데 집으로 배달할 걸 그랬나 봐요. 택배가 도착하자마자 바로 상태를 확인해줬어요. 그릇이라 그런지 포장지가 정말 많이 나와요. 산더미 같은 종이박스. 흔하지 않은 무늬라서 주문하면서 엄청 설렜어요. 선물할 것들 세트별로 맞춰놓고 종이박스 정리하고 저희 것도 하나 따로 빼뒀어요. 휴가가 코앞이라서 이날부터 냉장고 정리를 시작했어요. 냉장고에 잠들어 있던 육수로 열무김치 국수를 만들 거예요. 만들어둔 국물은 잠시 냉장고에 대기시켜주고 달걀을 넉넉하게 삶아요. 나머지는 남편 도시락용이에요. 국수도 삶아주고 바로 찬물에 헹궈서 냉장고에서 죽어가던 열무김치를 듬뿍 올려요.
아까 만들어둔 국물에 얼음을 먼저 올려주고 국물을 넉넉하게 부어요. 깨도 잔뜩 뿌려줬어요.
맛있어? 짠! 좋구만.
일요일 아침. 냉장고에 잠들어 있던 소세지로 브런치를 먹을 거예요.
빵 자르다가 손 베임. 빵칼에 손을 베이다니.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나도 두 개 줘야지. 돼지야, 혼자 다 먹으려고.
아, 이게 개인 접시였어?
아. 햄도 대충대충 올리고. 계란을 어떻게 이 지경으로 만들 수가 있어?
익기만 하면 되지.
너무하는 거 아니야?
뭐가?
아니, 아무리 우리가 대충대충 산다지만.
아씨, 뭐야.
오늘도 플레이트 망한 브런치.
레몬즙이랑 제로 사이다만 있으면 제로 레모네이드를 만들 수 있어요. 또 냉장고에 잠들어 있던 아이스크림을 꺼내주고 예쁜 컵에 담아 먹어요. 간식 타임.
로슈가라 그런지 맛이 없어. 다음부터 안 사야지.
이번에도 냉장고를 털어서 소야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정해진 양이 없어요. 그냥 대충 휘리릭 넣어서 만들었어요.
너무 많으면 남겨. 내가 내일 먹게.
10만 원. 배부르지.
대충대충 만든 건데 맛있어?
맛있지. 누가 만든 건데?
휴가가 3일밖에 안 남아서 도시락 3일치만 만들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는 남편은 점심에 닭가슴살 도시락을 먹어요. 고기가 익는 동안 같이 먹을 양배추도 넉넉히 썰었어요. 월요일 아침. 이번엔 집으로 주문했어요. 전통적인 무늬도 정말 예뻤어요. 오늘도 냉장고를 비우기 위해 냉장고에 있는 남은 반찬들을 처리해요. 밥 먹으면서 볼 유튜브도 찾아요. 오늘 저녁은 시들어가는 청경채를 데쳐서 목살구이에 싸먹을 거예요.
아, 이거 줘야 돼.
다음날 냉장고가 정말 텅텅 비어버려서 장을 보고 왔어요. 폴란드 전통 음식인 피에로기와 고엉비키예요.
이날 오후 마지막 택배가 도착했어요. 아주 전형적인 폴란드 전통 그릇 무늬예요. 볼레스와비에츠 Handmade in Poland.
짠을 하고 마셔야지.
휴가 전날 저녁은 피자를 시켜 먹었어요. 깨지지 않게 그릇을 꼼꼼히 포장해요.
아니, 왜 동생이 뭐 하고 있어?
포장 때문에 부피가 너무 커져서 캐리어 하나가 가득 찼어요. 휴가 당일 구석구석 꼼꼼히 확인해요. 창문을 닫고 블라인드를 치고 콘센트를 뽑고 수도꼭지 확인, 냉장고 문도 잘 잠겼나 보고 화장실에 물이 잘 잠겼나 확인하고 불까지 끄면 끝!
편성 들어와야.
그럼 다녀올게요.